안녕하세요. World JNK GX 강사 켈란입니다. 자, 오늘도 저희와 함께 짝체조 운동 같이 진행해 볼 텐데요. 짝체조는 제일 중요한 게 서로를 믿고 의지하면서 끝까지 가는 게 가장 중요해요. 아시겠죠? 자, 그럼 먼저 스트레칭부터 할게요. 자, 양쪽 옆에 서로 있잖아요. 그 상태에서 양손 잡고 다리도 모으시고 그리고 위에서 손을 깍 서로 잡아 당겨줘. 짜자잔. 그렇죠. 그리고 옆쪽 무릎이 옆으로 쭉 빠지면서 나와주세요. 서로 잡아 당깁니다. <gasps> 그럼 어디가 늘어나? 여기 광배. 그리고 옆구리. 절대 엉덩이가 뒤로 빠지지 않아. 일자가 된 상태에서 쭉 늘어나야 돼. 그렇죠. 이쪽이 늘어나는 거 알겠죠? 자, 좋습니다. 천천히 다시 올라갔다가 한 번만 더 갈게. 뒤 그대로 잡아 당겨줍니다. 다음 시작. 후. 늘어나 늘어나. 똑같이 확실히 늘어난다는 느낌 나셔야 돼요. 자, 좋습니다. 여러분 편안하게 두시고 자, 그대로 뒤로 돌아봐요. 자, 좋습니다. 자, 여러분 제일 중요한 게 손 위에 잡은 상태 이해가시죠? 자, 서로 잡아 당기는데 엉덩이가 뒤로 빠지면 안 돼. 그대로 바로 당겨줍니다. 시작. 후. 더 서로 마찬가지 더 늘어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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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늘어나. 좋아요. 다시 제자리 돌아오고 한 번 더 호흡을 내쉬면서 시작. 후. 더 당겨줘. 팔의 위치가 너무 귀보다 앞으로 먼저 위로. 그렇지. 그래야지 광배 더 늘어나겠죠? 자, 됐어요. 제자리. 자, 여러분 그 상태로 뒤돌아서 자, 한쪽 무릎만 가슴 앞으로 서로 당겨줍니다. 아, 그렇죠. 자, 좋습니다. 천천히 서로 당겨주세요. 쭉 더 당겨. 내가 잡아줄게. 더 당겨봐. 그렇지. 오케이. 내려놓고 자, 반대쪽 다리. 자, 무릎 한번 쭉 잡아 당겨줍니다. 더 당겨야 돼. 더 많이, 더 많이, 더 많이. 그렇지. 다섯. 자, 여러분 무릎 한번 돌려주세요. 아, 쭉쭉, 쭉쭉. 아, 반대도 한번 크게 크게 돌려봐요. 그렇죠. 자, 됐어요, 여러분. 자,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 봅시다. 첫 번째, 서로 손을 크로스해서 잡아줘. 자, 서로 마주보고. 자, 그리고 서로 잡은 상태에서 서로 팽팽하게 당겨주는 거야. 짠! 팔이 쭉 다 펴졌죠? 그리고 무릎이 살짝 앞으로 그대로 떨어지면서 엉덩이를 뒤로 빼줘. 그렇죠? 정지. 자, 여러분 같은 위치. 그리고 서로 믿어야 돼. 이해 가시죠? 자, 더 앉아야 돼요. 라미쌤 더 앉아요. 자, 됐어요. 그대로 올라갑니다. 어때요? 자, 한 번 더 갑시다. 다음 내려가 봐요. 다음. 서로 당겨, 서로 당겨. 어느 한쪽이 더 많이 당겼어. 이쪽 더 당겨야 돼.
오케이. 천천히 올라가 봐요. 자, 좋아요. 박자 맞춰서 2, 1 내려갑니다. Go! 천천히. 그렇죠. 천천히 up, go! 후! 자, 무릎이 나오지 않아요. Down, go! 도와줘, 도와줘! Up. 그렇죠. 자, 여러분 조금 더 빠르게 갑니다. 시작. Down! 올라갑니다. Go! 같이 내려가야 돼. 한쪽이 빠르면 안 돼. 두 개 더. Go! 그렇죠. 마지막 하나 더. Go! 이제 열 난다, 열 난다. 빨리 간다. 서로 빠르게 go! 하나. 더 기대. 팔 계속 덮여. 라미쌤 더 뒤로 가요. Go! 그렇지. 후. 서로 당기고 있어. 땡기. 밑에 정지. Stop. Go. Stop. 천천히 올라가요. 허리 덮여요. 더. 천천히. 두 개 더. Go. 아주 좋아. 허벅지 더 당겨. 서로를 믿어야 돼. 천천히 내려갑니다. 하나, 이거. 셋, 둘, 하나, 쭉. 셋, 둘, 하나, 쭉. 두 개 남았어. 이거 목, 승모근은 빼. 마지막 거. 마지막 세 번 눌러. 짠, 짠, 짠. 팔! 짠, 짠. 두 개 남았어. 두 개. 여러분은, 너무 많이 앉았어. 하나, 둘. 좋아요. 천천히 내려가 봐요. 내려가요. 내려가. 정지. 팔 펴. 목 빼. 더 뒤로 당겨. 됐어. 아후. 자, 여러분, 무릎 다리 한번 쳐줘. 다리 한번 쳐줘. 다리 한번 쳐줘. 그래. 됐어요. 자, 여러분, 허벅지 온 상태에서 어쩔 수 없어. 다시 바로 와줘봐. 하체 바로 간다. 자, 여러분, 이번에는 서로 다리를 붙여. 짠. 그리고 무릎도 붙인다는 느낌이야. 이해가요? 그리고 다리를 뒤로 조금 더 빼. 완전 뺐어. 그리고 다리 더 빼요. 자, 무릎은 웬만하면 움직이지 않아. 붙어있는 쪽. 그리고 뒷무릎만 천천히 내려가 봅니다. 내려가 봐요. 정지. 자, 여러분. 근데 무릎이 앞으로 많이 떨어져 있지. 다시 올라가 봐요. 다리 더 빼야 돼, 라미쌤은. 이해가시죠? 그리고 그대로 내려가 봅니다. 좋아요. 정지. 자, 90도. 90도. 똑같아요. 최대한 90도예요. 자, 좋습니다. 시작해 봅니다. 내려갑니다. 다음, 올라갑니다. Go! 다음, go! 어허. 그렇지. 두 개다. 야! 그렇지. 마지막. 간다. 빨리 간다. 시작. 하나. 이거 다리 더 빼. 셋. 여기가 더 눌러. 밑에 정지. Stop.
스탑. 천천히 올라가. 그렇지. 세 개 더. Go. Stop. 천천히. 두 개만 더 해. Go. Stop. 천천히. 마지막 이거 눌러. 스탑. 그렇지. 이번에 천천히 내려간다. Go go. 셋, 둘, 하나. 선생님 몰라. 하나, 둘, 셋. 두 개 더. 짠짜잔짜잔짜잔. 마지막 하나 더. Go. 세 번 눌러. 세 번. Go. 짠, 짠. 목에 힘 빼. 숨 쉬어. 더 눌러. 선생님 눌러줘. 마지막 하나 더 가. Oh yeah. 천천히 내려올게요. 여러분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정지. 여러분 정지. 그러지. 끝까지 가야 되는 거야. 됐어. 후후. 자, 우리 그대로 쉴 수 없어. 쉴 수 없어. 자, 바로 가자. 반대쪽. 다리 바꿔, 다리 바꿔. 자, 여러분 힘내요. 목에 힘 빼. 지금 다 같이 하고 있어, 선생님들. 선생님들 안 할 수는 없어. 가자! 준비! 갑니다. 내려가. 나! 올라갑니다. 더 가. 그렇지. 허리 더 펴요. 두 개 더 가. 자, 여러분 최대한 무릎이 피지 않게 구부린 상태야. 빨리 간다. 빨리 가. 시작. 뒷무릎만 눌러. 하나, 흡, 아, 둘, 셋. 그렇지. 네 개 더 가. 넷, 어짜. 목 빼. 둘, 아주 좋아. 밑에 정지. 스탑. 스탑. 천천히 올라가. 이거 더 눌러. 스탑. 더. 그렇지. 두 개 더 가. 스탑. 요거야. 마지막 하나 더 가. 스탑. 그렇지. 이번에 천천히 내려가자. 천천히 내려. 셋, 둘, 하나. 더 눌러야 돼. 선생님 무릎. 하나. 더 눌러. 둘, 셋. 그렇지. 무릎 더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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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마지막 하나. 흐, 흐. 그렇지. 세 번 눌러. 짠, 짠, 짠. 세 개 남았어. 아, 짠, 짠, 짠. 그렇지. 두 개 남았어. 짠, 짠, 짠. 마지막 하나 더. 흐, 흐. 좋아요. 천천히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정지. 무릎이 달랑말랑, 달랑말랑. 더 내려와야 돼. 더. 됐어. 우후. 우후. 자, 좋아요, 여러분. 다리가 너무 아프죠? 자, 편안하게 쭉쭉 좀 털어줘. 자, 그 상태에서 제가 잡아줄 테니까 양쪽 발목. 발목을 잡아봐요. 맞아요? 발목을 서로 잡아서 무릎을 최대한 딱 모아줘.
서로 무릎을 딱 모아줘야지 허벅지 앞면, 요 부위지. 이쪽 허벅지 앞면이 늘어나. 오, 여기가. 이해가시죠? 자, 됐어. 자, 반대. 발목 잡고. 그렇죠. 최대한 무릎 딱 모았어요. 그렇죠. 자, 그리고 이 뒤쪽으로 조금 더 당겨봐요. 그러면 더 늘어날 수 있어. 이해가요? 이쪽 더 늘어나. 응. 엉덩이에 힘을 꽉 줘서 눌러줘. 됐어, 그렇죠? 오! 자, 여러분. 자, 우리 잠깐도 쉴 수 없어. 서로 등 대고. 됐어요? 딱 요 정도. 호흡을 내쉬면서 그대로 봐봐요. 짜잔, 짠. 서로 박수 간다. 시작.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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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도착. 후. 박자 맞춰야 돼, 박자. 이때 키포인트는 후, 후, 후. 박자 맞춰서 후, 이렇게 돼. 후. 그렇지, 너 짜잔. 더 배에 힘줘. 여러분, 어지러울 수 있어. 계속 숨을 쉬어. 넷, 쉬지 마. 셋, 그렇지. 운동은 즐겁게 해야 돼. 즐겁게. 오케이, 됐어. 정지. 자, 여러분 너무 잘했어요. 자, 여러분 편안하게 한쪽 다리 걸어봐요. 하나, 둘, 셋. 그렇지. 자리 맞춰. 하나, 둘. 여러분 어때요? 우리 진짜 간단하게 10분 했어. 운동 10분밖에 안 했어. 근데 오늘 하박지, 하체, 그죠? 그리고 시간이 되면 유산소 계속 서로 자주 해주는 게 좋아요. 아시겠죠? 어때요? 운동 됐죠? 자, 오늘도 수고했습니다. 안녕! 다음 시간에 봐요.